누가 가장 고민할까요? 누가? 저는 이 사람들 중에서 누가 고민일지 한번 여쭤보고 싶어요. 십오억 원이 아주 많이 넘는 진짜 초고가 아파트. 이 초고가 아파트 갖고 있는 분들 고민일까요? 종부세 많이 내서? 두 번째, 십오억 원이 약간 안 되는 분들, 혹은 십오억 원이 조금 넘는 분들, 이런 분들은 고민일까요? 십오억 원이 많이 안 되는 집들은 어떨까요? 많이라는 말을 쓰고 싶었지만 약간 어폐가 있어서 뺐는데, 십오억 원이 안 되는 분들은 뭐 이분들은 고민이 더 많아졌나요? 지금 뭐 이 집들 오른다는 얘기도 많잖아요. 뭐 십오억 원까지 다 오를 거더라고. 그것도 저는 약간 좀 과한 추정인 것 같긴 한데, 그냥 집주인. 네. 여기서 누가 고민일 것 같으세요? 예, 막상 이분들이 저는 제일 고민인 것 같아요. 이분들. 이분들은 뭐 자기 집 오른다고 기뻐하고 계시겠죠. 근데 문제는 이분들이 고민이고 이분들은 기쁜데, 문제는 이 집들이 아무리 많이 올라봤자 일도, 일로는 절대 못 가요. 대출 자체가 안 나오니까. 이분들은 그럼 일로 가는 게 목적일 거 아니에요. 한 발 한 발 옮기는 거예요. 한 발 한 발. 한 발 한 발이 여기까지는 갈 수 있죠, 이제. 저분들이 절로 가는 방법. 저 집들이 아까 뭐냐 말씀드렸잖아요. 그런 집들이 빠진다고 보는 것도 제가 봤을 때 좀 힘든 가정인 것 같고요. 아파트가 아니고 이분은 집이죠, 집. 단어가 다르잖아요. 우리 항상 아파트와 집을 혼동하는 경향이 있는데, 집주인입니다, 집주인. 네. 집주인들은 지금 두 부류죠. 재건축, 아니, 재개발이 될 것 같은 집주인들은 행복하시고, 재개발이 안 되는 부분들은 불행합니다. 왜냐면 지금 작년에 집 가격이 많이 올랐어요. 아파트 말고 그냥 일반 비아파트 공시지가가 작년에 너무 많이 올라가지고, 어제도 나왔죠, 신문에. 이백억, 이백억짜리 주택 갖고 계신 막 회장님들 막 나오잖아요. 세금 일 년에 얼마 엄청 많이 낸다고. 그리고 내년에는 또 막상 별로 안 오르더라고요, 공시지가가. 그냥 집주인들은 제가 봤을 때 뭐 지금 그냥 그냥 내 할 바 아닌 상황으로 가고 있고, 요분들이 제일 고민이고, 이분들이 지금 들떠 오르고 있더라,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이분들이 어떻게 할지가 고민이라는 거죠. 이분들은 무슨 고민이겠어요? 요 안에서 빙글빙글 도는 게 고민이시겠어요? 그냥 거기 쭉 사는 게 고민이시겠어요? 뭔가 답을 내고 싶은 거잖아요. 절로 가고 싶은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 답을 찾는 게 답이겠죠. 네, 그걸 한번 잘 생각해 봤으면 좋겠어요. 칠십 년대 말 팔십 년대 초반 분들이 십 년 전에 결혼해가지고 한 일억 전세 어떻게 엄마 아빠가 해줘가지고 증여죠. 이억 전세자금 대출 받아서 입주를 해가지고 애 낳더니만 집이 좀 좁아서 그 당시에 강북에 새 아파트가 워낙 미분양이 많았으니까 샀습니다. 물론 또 여기서 이억 오천이 늘어있죠. 이 이억 오천도 또 누군가 주, 주셨겠죠. 아니면 벌었던가. 그 대출이 좀 나왔으니까 이렇게 해서 그냥 어떻게 샀는데 이거 많이 오른 거예요. 많이 올랐으니까 이거 지금 내 재산이 십억 정도 되니까 이걸 팔아서 이제 어딘가 가고 싶은 거죠. 여기로 가고 싶은 거예요. 이게 올해 상반기 모습이에요. 요거 집 딱 팔고 여기로 가고 싶었어요. 근데 옛날만큼 대출이 안 나와요. 대출이 안 나오면 좀, 좀 모자라요. 또 손을 벌릴 때는 우리가 다 뻔히 나와 있죠. 어딘가에 가서 손을 벌려야죠. 은행은 안 빌려주니까 어딘가 가서 빌리셨어야죠. 빌린 사람들은 샀어요. 거기가 바로 지금 이 흙수저 금수저론의 시작인 거예요. 가족들 중에 누가 빌려줬으면 갔는데 근데 좀 이렇게 해서 하반기 때 빠질 줄 알고 올해 또 다 빠진다고 했으니까 기다렸더니 막 이렇게 됐잖아요. 이제 진짜 못 가는 거예요. 요게 지금 다 불만의 핵심입니다. 즉 뭐냐면 다음 지역 상급지로 무조건 이사 가겠다. 이게 해결이 안 되는 한은 시장의 불안 요인은 계속 존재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요 나이가 뭐냐? 백도 사고 차도 사고 좋은 것도 많이 먹고 다니지만 문제는 지금 다 애들이 학원을, 학교를 보내야 될 나이가 됐더라. 이거 되게 충격적인데요. 이 학군지로 한번 들어가면은 안 나옵니다. 왜냐면 애가 졸업해야 나올 거 아니에요. 근데 학생 종합생활기록부 체제에서 재수를 해야 되나요? 안 해야 되나요? 재수를 보통 하죠. 그러면 좀 더 살죠. 학교를 십이 년만 다니는 게 아니라 십삼 년, 십사 년 다닌다고 보시면 되는 거죠. 근데 문제는 여기가 뭐냐면 여기 칠십구 년에서 팔십오 년생 여기가 희한하게 둘째가 많아요. 둘째가 문제 터울이 좀 있습니다. 나이 터울이. 그 둘째까지 하면 거의 이십 년 이상 그 동네에서 나올 가능성이 없어요. 근데 여기가 많아요, 머릿수가. 이천십오 년도 통계거든요. 별 차이 없다고 보신다면은 서울과 경기도에 한해서는 전국적으로는 아니런데 서울과 경기도에 한해서는 요 그 다음 나이 때도 무지 많아요. 요 나이 때 사람들이 지금 처한 상황이 다 초품아를 찾고 있습니다. 지금 민식이법 때문에 초품아가 더 인기가 되고 있는데 초품아에 대한 인기가 더 커질 수밖에 없는 거죠. 대학 입시는 많이 변하고 있죠. 정말 많이 바뀌었는데 핵심은 그거예요. 공부를 잘하면 큰 문제 없어요. 애가 항상 일 등 하면요, 학종이고 뭐고 상관없어요. 정시 십오 퍼센트 하든 오 퍼센트 하든 그냥 일 등 하면 되고 만점 맞으면 되기 때문에 상관없어요. 근데 문제는 항상 그렇지가 않다 보니까 거기에서 뭔가 답을 항상 찾으려고 하는 건데, 그러니까 이 드라마가 그렇게 인기가 있었던 거고 코디라는 걸 다 알게 되셨는데 팔 학군은 다 아시는 거죠. 근데 칠 학번도 인기예요. 양천구 그쪽도 인기입니다. 칠, 팔 다 인기인데 문제는 팔 학군에 살아도 구 학군 갈 수도 있어요. 그거 아십니까? 종종 갑니다. 네. 그러니까 안전지역으로 가는 거잖아요. 그 경계선에 사시는 분들은 잘못하면 옆 학군으로 가요. 옛날엔 되게 많이 갔죠. 강남에 머리 애들이 많을 땐. 근데 지금 강남에 오히려 애들이 없다 보니까 거꾸로 들어오기도 하는데 점점 이렇게 많이 몰리게 하면은 점점 사람들은 칠 학군이든 팔 학군이든 아니면 저쪽 강북에 있는 사 학군의 인기 지역이든 갈 수밖에 없게 되겠죠. 이거 너무 간단하지 않습니까? 아빠들은 이해 못하지만 엄마들은 이미 다 듣자마자 알 수 있습니다. 당장 다음 주에 이사를 가야 되겠다는 생각들. 맹보 삼천지교는 없지만 맹모 삼천지교는 있습니다. 그래서 엄마 말 들으십시오. 여기 잘 보시면 서울 시내 고등학교를 다 표시해 놓은 거고 글자가 깨져서 저도 잘 안 보이는데 잘 보시면은 이렇게 고등학교가 없는 동네들이 있습니다. 희한합니다. 고등학교가 있는 데만 있습니다. 없는 데는 하나도 없고 있는 데는 엄청 많습니다. 이거를 메꿔줬던 게 바로 자사고였습니다. 특목고였고. 우리 동네에 고등학교가 없어도 우리 애가 좋은 학교를 보낼 수만 있다면 그냥 쭉 사는 거죠. 근데 이게 바뀌어버리면 되게 머리가 아파서 경희, 대광, 대성, 동석, 성덕, 숭문, 신일, 이화여자, 장훈, 중앙, 한대부속, 한가람, 양정고가 사, 사사고고 강남에 있는 거는 현대, 휘문, 중동, 세화, 세화여자까지 다섯 개가 있는데 이게 해제되는 게 영향이 크겠어요? 이쪽에 영향이 크겠어요. 그래서 이거 뭐 제가 교육 세미나 할 것도 아니지만 이 영향이 되게 큽니다.
이러면은 아까 부모, 불안한 부모 입장에서는 불안하지 않은 쪽으로 가게 되는 거예요. 그게 지금 아까 십일월 달에 왜 인기 지역들 가격이 막 뛰고 있느냐. 간단하죠. 그럼 지금 못 가죠. 십오억 이상 주택 대출이 안 나오죠. 그러면 답은 뭐죠? 답을 내야 되잖아요. 그게 안 된다고 안 할 건 아니잖아요. 어떻게든 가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럼 뭐죠? 전세 구해 가겠죠. 그럼 전세값이 오를 거 아니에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네, 오늘 이 얘기 들으러 오신 거겠죠. 아십니까? 남자분들은 아실 거고 여자분들은 모르실 거고. 항상 요게 중요합니다. 저는 목표 설정이라는 거를 명확하게 해야 되고 그 목표를 가기 위한 길도 명확하게 해야 될랑 말랑 하다고 생각을 하는데, 이 야구선수가 요게 저는 너무 인상적이었어요. 나는 꿈이 일본 야구선수 드래프트에서 무조건 일 순위로 제일 좋은 팀에 가겠다가 꿈이었고, 그걸 위해서 백육십 킬로미터 속도를 무조건 난 구속이 나와야 되고 구위도 좋아야 되고 제구도 좋아야 되고 몸도 좋아야 되고 뭐도 좋아야 되고 뭐도 좋아야 되고를 어떻게 하면 될까를 마치 스도쿠 판처럼 만들어가지고 이걸 다 평소에 한 거예요. 그러면 이게 사실 어렵죠. 계획 세우는 걸 지키는 게 어렵죠. 계획이 맨날 세우죠. 지금 계획도 세우잖아요. 이천이십 년 계획도 다들 세우지만 보통 한 일월 칠일까지만 되고 그다음부터 또 안 하지만, 이 계획을 명확하게 세우세요. 이렇게. 이러면 생각보다 금방 나옵니다. 그러면 저기 한 칸 한 칸 들어갈 거예요. 지금 내가 가진 돈이 얼마. 그럼 여기서 근로소득을 얼마를 더 벌어야 될까? 아니면 지금 옆에 빈 돈, 부족분, 담보대출 얼마. 또 비잖아요. 누구한테 빌릴 것인가? 친구, 윗집, 옆집, 뭐 어떻게 빌릴 것인가? 아빠가 아프다고 할 건가? 뭐 이렇게 뭐 여러 가지 말들. 차를 팔아야 될 건가? 보험을 낄 건가? 해보시면은 됩니다. 여기까지는 못 간다 하더라도, 그러면 이게 목표가 달성이 안 된다 그러면 하나 낮춰야죠. 여기로 바꾼다. 현실적인 계획을 세우셔서 이렇게 한 발 한 발 해보시다 보면은 접점이 나타나고 지금보다 나은 결론으로 어떻게든 되실 거예요. 그게 요즘 표현의 영끌 아니겠습니까? 영끌? 영혼까지 끌어모은다는 거. 그 정도로 절박하게 자금 조달을 하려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아십니까? 자영업자들은 아실 겁니다. 부도날까봐 정말 돈 다 끌어모으는 거 한번 해보시면은 일수를 못 쓰시겠어요? 아니면 뭘 못 쓰, 신체 포기각서를 못 쓰시겠어요? 다 평소에 하고 있단 말이에요, 자영업자들은. 이걸 모르는 사람들은 공무원하고 봉급생활자들밖에 몰라요. 진짜 힘들단 말이에요, 자영업자들은 돈 없어가지고. 이렇게 끝까지 한번 해보는 게 제가 봤을 때 영끌입니다. 그러면 아주 방법이 없지도 않습니다. 우리는 어떻게 준비해야 될까? 진짜 명확하게 준비하셔야 돼요. 지금 너무 허황된 거 잡지 마세요. 여기 어린 분들 좀 있으신데 종종 어린 분들 중에서 평생 살 집 사듯이 집 사시는 분들이 있어요. 분명히 지금 삼십 세인데 애 무슨 대학 입시까지 보고 있어요. 애도 안 낳아놓고서. 그 집에서 이십 년 어떻게 살아요? 이사 가지. 어떻게든. 그 지금 내 능력과에서 한계, 그 다음에 내 능력과에서 한계. 천천히 가도 됩니다. 마음이 너무 급해요, 다들. 그러면 여기쯤 놔야죠. 지금 당장의 목표는, 그러니까 이게 강남이라고 써놔도 여기 지금 요거는 지금 우린 여기를 해야 될 거다. 하나씩 클리어하면서 가시는 목표를 세우셔도 충분히 인생 오래 살 거기 때문에 됩니다. 자꾸 인생 삼십오 세에 해결하려 하지 마시고 한 오십 세 정도의 인생 목표 달성한다 생각해 보시면 열심히 살면 웬만큼은 되는 것 같아요.
저 이분을 진짜 존경하는데 너무 완벽한 인, 그 인, 인간으로서 저는 어떻게 이렇게 사람이 꾸준할 수 있는지를 항상 존경하는 분인데 되게 싫어하는 사람도 많지만 이분이 이 루틴을 안 어겨요. 지금 은퇴했는데도 계속 이러고 있대요. 지금 은퇴했는데도 맨날 이걸 맨날 똑같이 한다는 거예요. 절대 먹는 것도 맨날 똑같은 것만 먹고요. 절대 여기서 벗어나지 않아요. 뭐냐면 자기의 항상 베스트 상태를 유지하려고 그러는 거예요. 딴 걸 해도 되는데 딴 걸 했을 때 불확실성을 지고 싶지 않은 거죠. 사람들은 사이코라 부를 수 있지만 사실 이런 사람들이 대단하고 정말 존경하는 사람들인데 본인의 루틴을 지키면 됩니다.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목표를 명확하게 하고 그 루틴을 평생 지킬 수만 있으면 다 할 수 있어요. 그게 항상 그 옛날 대학 입시 때 뭐 서울대 수석한 사람들 만나보면 맨날 얘기 똑같잖아요. 교과서 중심으로 공부를 했고 문제집을 열심히 풀었고 수업을 잘 들었다. 사실 그게 정답이지만 우리는 그렇게 얘기해주면 싫어하지만 사실 답은 항상 루틴에 있습니다. 본인 루틴을 깨지 마세요. 괜히 엉뚱한 목표 세워가지고 무리하면 아까 일주일밖에 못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할 수 있는 선에서 계속 꾸준히 하시면은 다 답은 있습니다. 저 되게 존경하는 분이고 요 말을 너무너무 좋아하는데 십이월 십육일 대책이 나온다고 해서 자꾸 호들갑 떨지 말라는 거죠. 귀 팔랑귀 가지고 자꾸 이랬다 저랬다 하지 마시고 이 담담한 마음을 가지고서 사시면은 정주영 회장님처럼 될 수 있는 겁니다. 담담한 마음으로 하시면 굳세고 총명하게 살게 됩니다. 현대건설에서도 분명히 이런 얘기를 많이 해주실 거라 저는 생각이 돼요. 그래서 이사를 가야 된다. 어, 여기 지금 어떻게 해야 될까요에 대한 부분이니까. 이사를 가야 되는 분 어떻게 있습니까? 이사를 왜 가야 되죠? 갈 일이 있겠죠? 집이 망했던 거 아니면 더 좋은 데로 가야 되거나 뭔가 이유가 있는 거예요. 꼭 가야 되죠. 네. 당장 가야 돼요. 네. 어디로? 답은 아까 알려드렸죠. 이런 분들이 지금 가야 될 지역들은 다 나와 있어요. 이런 사람들은 어떻죠? 이사를 가야 할 것 같아요. 네. 꼭 가야 할 것 같아요. 네. 아까 제가 지금 대출은 안 나올지언정 대출을 이상의 전세값들이 나와 있으니까. 지금 강남도 웬만하면 보시면 절반은 돼요. 절반. 우리가 너무 재건축 아파트들만 보셔서 그렇지 전세율이 절반은 되거든요. 그럼 대출이 사십, 그 이상 이십 이렇게 걸려 있어도 살 수는 있어요. 단 현금이 있는 분들은. 그래서 지금 이런 상황입니다. 안 급하신 분들은 일단 담아놓고 가는 거죠. 아닌 분들은 어떻게든 그 동네로 들어가는. 몸테크라는 좀 일반인 애들 같은 표현을 썼지만 사실은 전세로 들어가는 방법도 있는 거죠. 전세 말고 월세로 가는 방법도 있는 거죠. 이렇게 되면 임대료가 많이 올라요. 인기 지역 임대료가 오르면. 그럼 나머지 지역은 안 오를까요? 임대료가 한 지역에서 오르면 따라가요. 몸테크와. 몸테크를 사람들이 많이 하면 많이 할수록 전세가가 자꾸자꾸 올라가지고 갭투자자가 늘어납니다. 갭투자자가 늘어나면 어떻게 되죠? 매매가가 올라요. 그럼 몸테크하는 비용이 더 들어가요.
무한대 루프를 돌아요. 이걸 막는 방법은 딱 하나예요. 새 집을 많이 지어주는 거. 그래서 좀 덜 오르는 거. 사람들이 전세를 좀 그만 옮기는 거. 근데 내년도도 보시면은 신축주택 제가 예상을 해보는 건데 아파트가 한 사만 이천 호 정도 입주를 할 것 같고 다세대가 한 만 팔천 호 정도 입주를 할 것 같은데, 최근에 입주는 이 오만 호가 다세대가 입주했던 그 정도 들어와줬으니까 서울에 한 구만 호씩 신축주택이 들어온 거지. 이제 다주, 다가구주택, 다세대주택도 잘 안 져요. 왜 안 짓겠습니까? 안 팔리니까. 네. 아무도 안 사니까요. 이천이십일 년도 공급 규모를 아시면은 되게 마음이 불편합니다, 지금. 전세 가격은 올라가기 되게 좋은 상황들. 매매 거래는 내려가고 전월세 거래는 증가하는 요 괴상한 구조를 보시면은, 아, 그럼 전세 수요는 계속 늘어나는데 매매 거래가 줄어들면 당연히 전세 공급을 누가 맞춰줄 거냐? 맞춰줘야지 전세값이 안정되겠죠. 근데 제가 조금 전에 몇 개 말씀드린 이유들은 전세 수요를 더 늘릴 가능성이 있죠. 특히 인기 지역들에서. 이렇게 이렇게 될 가능성이 아주 높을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전세 가격은 지금 십일월 달까지 이렇게 올라가고 있는데요. 일 등이 송파구, 광진, 뭐 강남, 양천, 또 여기도 다 인기 지역들이네요. 광진도 인기 지역이죠. 학군으로 보시면 의왕, 과천, 수원, 영통, 대전도 이렇게 대구도 보시면 전세값이 정말 쉽게 보여지죠. 실거주자들 입장에서 왜 전세 가격이 여기가 많이 오를까? 색깔로 딱 보셔도 이런 지역들이 빨간색이 탁탁탁 들어와 있는데 올해 상반기 때 빠진다고 분명히 전세값도 빠진다 했었는데 이게 하반기부터 오르기 시작한 거거든요. 전세가. 전세도 상반기까지 안 올랐었어요. 전세 가격이 이상하게만큼 인기 지역 중심으로만 오른다 보시면 편합니다. 아, 이건 또 평소에 너무 질문들을 많이 하시는 거라서 어제도 질문 되게 많이 받았는데 조만간 경제 위기가 올 것 같아서 그때 사면 되지 않을까요? 금융위기 때 내 재산이 한 칠십오억 정도 남아있으면 괜찮겠죠. 아이엠에프 때 경험해 보셔서 그래요. 아이엠에프 때 그때 딱 일 년 쉬었잖아요. 탕 튀어 올랐잖아요. 근데 아이엠에프 때 돈 있었던 분 계세요? 여기 안 계시겠죠. 이미 재벌이 되셨을 거니까. 이런 데 오질 않으세요. 그런 분들은. 뭐냐면 경제 위기가 오면요, 내가 더 힘들어요. 왜냐면 우리 회사가 망할 것 같으니까. 항상 내가 다니는 회사는 좀 나쁘잖아요, 남들보다. 항상 이런 게 오면요, 남이 망하는 게 아니라 내가 망해요. 그래서 이런 어려운 상황에서 경제 위기를 기다려야 되는 거냐. 지금 도대체 몇 년째 기다리고 있습니까? 경제 위기가 올 거라고. 리만 터지고 나서 계속 기다리고 있잖아요. 십 년 주기설 얘기하잖아요. 리만 터진 지 십 년 넘었는데 이건 안 터졌잖아요. 그럼 다음에 십이 년 주기설, 십오 년 주기설, 뭐 여러 가지 뭐 이제 뭐 황금 비례, 루트 이를 비례해가지고 일 점 뭐 이렇게 해야 되나요? 일 점 칠삼이 루트 삼 이렇게 해야 되나요? 그래서 그런 것들은 좀 과한 것 같고, 지금 필요로 하신 분들 중에서 무주택자들은 괜히 긴 고민하지 마시고 당장 들어와 있는 요 최근에 일, 이 년 내에 입주한 아파트 사셔도 돼요. 걔네들도 지금 굉장히 많이 오를 여지들이 있어요. 왜냐면 없으니까.
사람들이 이상하게 신축 아파트 잘 안 사시거든요. 신축 아파트를 사셔도 될 정도로 지금 워낙 신축 공급이 서울에 부족한 것 같습니다. 제일 좋으신 거는 청약하는 거죠. 아까 가점 많으신 분들은 무조건 청약하시면 되겠습니다. 입지 보시고 사시는 분들이 이제 재건축 재개발 사시는 것들인데 하셔도 되죠. 재건축 재개발 핵심은 또 한번 여기서 한번 홍보를 하자면 우리 현대건설의 사업장들이 다 자리들이 좋으니까 그런 것들을 가져가시면 되는데, 근데 제일 문제가 뭐냐면요, 포기하시는 분들인데 아까 제가 금융위기 같은 거 오지 않겠냐, 세금 걱정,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남들이 과연 팔까? 나는 종부세 못 낼 것 같은데 저 사람은 낼까? 생각해 보시면 그 사람이 팔까? 그것만 한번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게 전 세계 메모리 시장, 아니 반도체 시장 규모입니다. 제가 이러면 쓸데없는 갑자기 또 아이티 얘기를 하냐면 삼천사백억 불 정도 되는 일반 반도체 시장이 있고 스페셜티 반도체가 천삼백억 불 있어 한 오천억 불짜리 시장이에요. 단일 품목으로서는 뭐 자동차 정도보다 좀 더 큰 시장인데 사실 제일 큰 거는 원유 시장입니다. 이 점 삼조 달러짜리 시장에 사우디아라비아가 십삼 퍼센트 생산을 하고 있어요. 여기서 사우디아라비아가 어렵다는 생각 해보신 분 계세요? 지금 빈 살만 그 왕세자가 내일만 파산할 것 같아가지고 이런 걱정 안 하시죠? 이게 무슨 얘기냐면요, 천육백이십칠억 불 정도 되는 이 반도체 시장의 칠십 퍼센트를 우리나라가 점유하고 있어서 돈이 계속 쭉쭉쭉 들어오고 있고, 이 반도체는 밤이고 낮이고 이십사 시간 만들어지고 있어서 거의 원유처럼 펑펑 솟아나고 있죠? 어디서? 용인하고 이천에서 펑펑 솟아나죠? 현 하이닉스 광고 보시면은 이천의 특산물은 쌀이 아니라 반도체라고 그러잖아요. 한국인들은 그거 명심하셔야 돼요. 우리나라의 최고의 특산품은 반도체잖아요. 이게 돈을 마구 벌어오고 있잖아요. 마구. 이거랑 똑같잖아요. 땅 파서 석유 나오나 원유 나오나 공장 돌려가지고 반도체 나오나 똑같은 겁니다. 규모가 조금 다르죠? 이거의 십삼 퍼센트니까 어쨌든 이거는 한 삼천억 불 될 거고, 요게 요래 보이지만 이게 한 천억 불 넘어가잖아요. 생각보다 상당히 강한 외화 유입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외화 유입이라는 건 뭐죠? 딴 나라에서 돈이 들어오는 거잖아요. 통화량이 줄어들기가 되게 힘들어요, 한국이. 나라가 잘 돼서예요. 나라가 잘 돼서. 나라가 안 되면 이런 고민 할 것도 없어요. 나라가 생각보다 잘 되더라. 우리가 한 이천 년이랑 지금 이천이십 년의 상황이 너무 다릅니다. 지난 이십 년 동안 기업들이 너무 잘 돼가지고 기업들 체질이 달라졌어요. 우리가 아는 회사들이 다 이미 글로벌 top tier예요, 다. 그렇게 위험에 취약한 업체들도 없고 지금 빚도 없습니다. 거의 대부분 회사들이 빚이 없더라 보시면은 이런 걱정이죠. 우리가 그들을 걱정 안 하듯이 그들도 우리 걱정을 잘 안 합니다. 뭐냐면요, 저기 동남아 가셔가지고요, 대한민국 위기인 것 같습니까? 그러면 아니요, 우리나라가 더 위기인 것 같은데요. 우리가 사우디아라비아 걱정 안 하는 것처럼 그들도 그렇게 걱정 많이 안 해요. 지금 유럽은 정말 안 좋거든요, 경기가. 우리 프랑스 걱정합니까? 영국 걱정 안 하죠. 브렉시트 됐다고 막 걱정하잖아요. 한국 사람들. 남나라 걱정 막 하잖아요. 아무 일도 안 벌어지잖아요. 똑같아요. 그리고 너무 걱정을 심하게 하실 필요가 없어요. 그리고 여기 하나 더 말씀드려요. 금융위기라는 게 뭐죠? 핵심은. 은행이 망하는 거잖아요. 은행이 망하려면 뭐죠? 돈을 빌려줬는데 못 받는 거잖아요. 근데 아까 보셨죠? 빚이 안 나가잖아요.
대출이 안 나갔는데 어떻게 대출이 망가져요? 대출 나간 적이 없는데. 그 지금 우리나라 기업들이 돈을 빌립니까? 안 빌립니까? 안 빌리죠. 돈들이 많잖아요, 기업들이. 그럼 도대체 돈을 누굴 빌려주고 있는 거죠, 은행들이? 없어요, 별로. 그리고 주식도 보시면 은행 주가가 안 올라서 그렇지 은행 실적들은 되게 좋아요. 생각보다 금융위기라는 거는 은행 시스템이 붕괴돼야 되는데 리만 때처럼 말도 안 되는 모기지를 막 백삼십 퍼센트씩 빌려주면 터지는데 엘티브이 이십을 빌려주는데 어떻게 그게 터지겠어요. 금융위기는 사실 생각해보면 말이 안 되는 겁니다. 지금 상황에서 보시면. 대출을 해주면서 금융위기를 하면 말이 되는데 대출을 안 해주면서 금융위기 얘기하시는 분들은 일부러 제가 이거 갖고 왔어요. 너무 유치한 설명인데 이 정도라도 말씀드려야 대부분 이해를 하실 것 같아서 갖고 온 거예요. 웃기게도 서초구 아파트들만 엄청나게 리모델링을 하려고 하고 있어요. 왜 강남구는 잘 안 하고 서초구만 할까요, 이거? 왜 그런지 아세요? 지금 강남 서초에서 새 아파트는 어디에 있죠? 더 줄여서 말씀드릴까요? 새 아파트가 있는 동네가 어디죠? 동으로 말씀드리면? 반포, 잠원, 여기죠? 왜 걔네만 있을까요? 미리 했으니까. 그러면 사람들이 가만히 있을까요? 나도 하고 싶죠. 저 집들 가는 거 보면. 그냥 하고 싶은 거 정도가 아니라 가격을 여기서 만들어주고 있으니까 내가 돈을 얼마를 들여서 하면은 이 정도가 나올까가 답이 쉽게 나오잖아요. 그게 지금 안 나오는 데들이 좀 약간 쭈삣쭈삣 하고 있는 거고, 그게 답이 딱 보이는 데들은 벌써 이렇게 가는 겁니다. 이런 단지들의 특징은 뭐냐면 지금 내가 봤을 때 별 문제가 없어요. 누가 봐도 그냥 멀쩡한 아파트들인데 오히려 더 빨리 하겠다는 거예요. 이러면 재건축보다 더 파급력이 크죠. 재건축은 삼십 년이 넘어가야 안전진단이라도 받을 수 있는데 이런 아파트들은 십육 년 차부터 받을 수 있다고 치고, 지금 서울 시내 아파트는 다 안전하니까, 방이동 아파트도 안전하다고 나왔으니까 다 안전할 거니까 분명히 다 안전할 거예요. 한국 아파트들은 전부 다 안전할 거예요. 그럼 재건축을 못 할 거 아니에요. 거꾸로 리모델링은 안전하기 때문에 할 수 있는 상황입니다. 서초구 아파트들이 뭔가 좀 빨리빨리 움직이는 거. 그리고 엊그제 보시면 삼전동 현대아파트라고 한 동짜리 있는데 그것도 또 엊그제 리모델링 하기로 됐거든요. 오히려 한 동짜리들이 의견이 빨리빨리 일치가 되니까 빨리빨리 뜻 모아서 하시는 게 답일 것 같아요. 마지막 드리고 싶은 말씀 요거예요. 정부 대책은 대책이에요. 정부 대책을 부인하려 하지 마시고 부정하려 하지 마시고 항상 그 안에서 좋은 답을 찾으시면 되는데, 아까 제가 재건축이 아닌 단지들도 뭔가 새로운 답을 드린 것 같고, 지금 아까 이사를 가셔야 되는 분들도 말씀드린 것 같고, 이사를 안 가셔야 되는 분들도 말씀을 다 드린 것 같아요. 강조하고 싶은 건 뭐냐면 내년에 분양이 많다. 현대건설 단지들이 굉장히 매력이 많더라. 그리고 분양이 아니더라도 갖고 계신 아파트를 꼭 현대건설하고 같이 좋은 쪽으로 가시는 것들을 고민해 보시는 게 어떨까 생각됩니다. 감사합니다.